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은요, <laughs> 울트라 차박킹의 첫 번째 구매자분께 제가 직접 배달을 드리려고 왔지요. <laughs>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도 좀 가르쳐 드리고, 여기 또 모델 Y 오너분이시니까 여기, 여기 있는 차박킹을 여기다가 옮기는 작업을 보여드리고, 어떻게 보면 처녀 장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떨리네요. <laughs> 어, 이분도 테슬라이프 쓰시는구나. 야, 이거 되게 좋지 않아요, 근데?
네, 되게 좋아요.
그죠? 아, 그 안에 이거 있으시네요? 나무 넣으셨네요?
네네. 네.
저도 이거 나무 넣어놓고 쓰니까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진짜 잘 씁니다. 그러면은 얘를 빼시고요.
네네.
얘를 빼시고 얘도 빼시고, 뒷좌석 접어도 괜찮을까요?
어, 네네.
네. 어허허허허허. 아이고, 끝에가 걸렸나? 아, 어, 제가 저기서 끌어드릴게요. 어, 잠시만요.
오, 오, 오,
아, 이게 안 밀리는구나. 제 거는 밀리거든요?
어, 어, 이거 아예 안 되네요.
오, 아예 안 밀리네요, 이건. 오, 장난 아니다.
어, 이거 좋은 건지.
어, 좋은데요? 이제 앞으로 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저도 되게 기분 좋네요.
어.
자, 오늘 구독자님께 이렇게 첫 번째 배달을 마치고 이렇게 저랑 똑같은 테슬라이프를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저는 떠납니다. 아, 모델y 앞으로 차박 잘 하시길 바랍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예, 수고하세요.
냉. 야, 이렇게 제가 물건을 하나 팔아먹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저는 처음으로 물건을 팝니다. 이쪽으로 나가면 되나요? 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 아, 이렇게 차박킹을 첫 배달을 보냈는데, 아, 기분이 되게 이상합니다. 재미있네요. 아, 이게 제가 돈은 좀 더 들었는데 구독자님 한 분 한 분 만나뵈면서 이렇게 만든 물건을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쓰고 계시는 모습들을 보게 될 것 같아서 굉장히 아, 떨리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그렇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어, 아마 다음에는 경남으로 슈퍼차징을 떠나면서 슈퍼차징 여행을 하면서 차박 툴 삼 세트를 갖고 아마 갈 것 같습니다. 서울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금방금방 갖다 드리면 되는데, 이게 아무래도 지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모아서 한 방에 가야 될 필요성이 있죠. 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배달을 마쳐보았습니다. 첫 번째 배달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 재밌다.